인도 첸나이에 있는 삼성 공장에서 근로자들이 파업을 강행하는 가운데 삼성이 칼을 빼고 강경하게 대응하자 인도 정부도 뒤늦게 삼성에게 납작 엎드리며 보여주기식 대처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 비위를 맞춰야 하다 보니 인도 정부도 다급해져 다소 강압적이고 강제적인 명령을 하기에 이르렀고 이로 인해 현재 인도가 발칵 뒤집혔다고 합니다. 도대체 인도에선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오늘의 사연 시작해보겠습니다. 본 사연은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 인물 및 내용 일부가 각색되었습니다. 지금 1초만 시간 내셔서 행운을 부르는 좋아요 버튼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니케스예요. 인도의 명문대 델리 대학교에서 문화연구학과의 교수로 일하고 있죠. 다양한 문화적 현상을 심도 있게 탐구하고 글로벌화의 맥락에서 문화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이해하는 데 중점을 두고 연구하고 있어요. 문화적 교류와 글로벌화, 미디어 연구 및 분석 등을 통하여 인도 문화와 비교해서 새로운 시각을 얻고 학생들이 실제 문화적 경험을 바탕으로 더 넓은 세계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돕고 있죠. 최근 인도의 현실을 바라보는 시각이 많이 바뀌었는데 특히 한국의 문화와 경제를 비교하면서 느끼는 점들이 많아졌어요. 요즘 들어 인도를 방문한 외국인들은 우리 사회의 여러 문제를 발견하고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예를 들어 뭄바이에 여전히 수백만 명이 열악한 환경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계은행에 따르면 인도에서는 약 3억 명이 절대 빈곤선 이하에서 생활하고 있으며 이들은 하루에 1.9달러로 겨우 생계를 유지해야 하죠. 인도 전체 인구의 약 25%가 빈곤선 이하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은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현재 인도의 평균 월급은 약 3만 루피, 약 400달러로 생활 수준은 매우 낮습니다. 많은 가정에서는 이 금액으로 생계를 유지하기 힘든 경우가 많고 기본적인 식료품이나 의료비, 교육비를 충당하기에도 부족합니다. 슬럼가에서는 기본적인 생활 필수 부족하고 의료 서비스와 교육의 접근성도 낮습니다. 2019년 조사에 따르면 인도 전역의 초등학생 중 25%가 학교에 다니지 않고 있으며 이러한 문제는 특히 저소득층 아이들에게 더욱 심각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편 부유한 지역에서는 고급 아파트와 현대적인 인프라가 즐비합니다. 이러한 극명한 대조는 빈부격차가 날로 심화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곳의 빈부격차는 단순한 경제적 문제를 넘어 사회적 갈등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인도에서는 1억 명 이상이 슬럼 지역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본적인 생활 환경조차 갖추지 못하고 있죠. 하지만 뭄바이의 화려한 고층 빌딩과는 정반대의 모습입니다. 라고 수업을 시작했죠. 이 말을 하자 학생들의 반응이 즉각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정말 믿기 힘들어요. 한 학생이 말했어요. 부유한 사람들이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살고 있다니요. 다른 학생도 우리는 어떻게 이런 상황을 바꿀 수 있을까요? 라고 질문했습니다. 이런 대화는 저에게 큰 의미가 있었어요. 우리는 인도의 현실을 직시해야 하고 그 안에서 우리의 문제도 고민할 필요가 있었어요. 빈부격차는 인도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어디에서나 여전히 존재하는 문제지만 인도의 상황은 그 중에서도 가장 심각했으니까요. 오늘 수업에선 인도의 빈부격차와 관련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고 한국 영화 기생충과의 비교를 통해 우리가 마주한 현실을 들여다보려고 해요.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는 우리가 사는 이 사회의 불평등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함께 고민해 보자는 것이에요. 그리고 한류를 넘어 한국 기업이 인도에서 어떻게 자리 잡고 있는지를 이번 삼성 파업 사태를 사례로 배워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하자 학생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기대하는 눈빛을 보였어요. 최근 한류 열풍이 인도에서도 강하게 불고 있잖아요. K-드라마와 K-팝이 사회의 주요한 화제거리가 되어 있으니 학생들이 이 영화에 대한 관심이 많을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TV만 틀면 연신 인도에 있는 삼성 공장 파업에 대한 뉴스가 나오고 있었거든요. 여러분, 이와 같은 빈부격차 문제는 한국 영화 기생충에서도 잘 나타나요. 제가 이렇게 말하자 학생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기대하는 눈빛을 보였어요. 이 영화는 부유한 박 가족과 가난한 기택 가족의 대조를 통해 빈부격차의 문제를 아주 날카롭게 다루고 있어요. 영화 속에서 기택 가족은 부유한 박 가족에 접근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지만 그 과정에서 불평등한 현실을 마주하게 되죠. 이는 단순히 두 가족의 이야기가 아니라 한국 사회의 빈부격차와 계급 갈등을 상징적으로 드러내는 것이에요. 한국은 인도처럼 계급 사회는 아니지만 자본의 힘으로 보이지 않는 선들이 존재하곤 하거든요. 교수님, 정말 그 점이 인상 깊어요. 기택 가족의 고군분투가 마치 우리의 현실과 겹쳐지는 것 같아요. 한 학생이 말했습니다. 맞아요. 인도의 현재 상황도 비슷하게 고통스럽습니다. 인도의 사회는 마치 고대의 성전환을 겪고 있는 것처럼 카스트 제도의 유령이 여전히 드리우고 있어요. 제가 설명하자 학생들은 경청하며 그 말에 공감하는 모습이었어요. 카스트 제도는 수천 년 전에 시작되어 현대 인도 사회에서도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상위 카스트는 경제적, 사회적 자원을 독점하고 하위 카스트는 교육과 고용 기회에서 큰 제한을 받죠. 제가 계속 말하자 한 학생이 자신감을 가지고 대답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카스트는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삶을 제한하고 있어요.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운명은 정말 불합리하죠. 정확해요. 상상해 보세요. 한 마을에 태어난다는 것이 단순히 한 명의 인생이 아니라 그 인생의 모든 결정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정해진다고 생각해보세요. 바로 그게 인도의 현실입니다. 달리트라고 불리는 하층민은 불가촉 천민이라는 낙인이 찍혀서 사람들로부터 인간 이하의 대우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의 일상은 상처로 가득 차 있고 목소리는 사회의 메아리 속에서 소음으로 사라지기 일쑤죠. 학생들 사이에서 그 상황에 대한 불만이 쌓이는 듯 보였습니다. 정말 그렇게 힘든 상황에서 살고 있다니 너무 슬퍼요. 다른 학생이 말했습니다. 한 사례로 지난 몇 년간 달리트 여성들이 겪는 성폭력 사건들이 보도된 적이 많습니다. 2020년 조사에 따르면 달리트 여성의 70% 이상이 성적 폭력의 피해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이들은 단순히 범죄의 피해자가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철저히 무시당하는 존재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이야기를 듣지 않으려고 하죠. 제가 설명하자 학생들은 더욱 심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이런 불합리는 우리 사회의 고질적인 문제예요. 변화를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한 학생이 질문했습니다. 현재 인도의 상위 1%가 전체 부에 차지하고 있다는 사실은 빈부 격차의 심각성을 잘 보여줍니다. 2021년 세계 경제 포럼에 따르면 인도의 50% 이상의 인구가 국민 총소득의 8%에 불과한 빈곤층에 속하고 있습니다. 이 통계는 그저 숫자에 불과하지 않아요. 이것은 많은 인생이 여기에 내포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죠. 제가 강조하자 학생들은 서로를 쳐다보며 경각심을 느끼는 듯 보였습니다. 그럼 이 빈부 격차는 영화와 비슷한가요? 다른 학생이 질문했습니다. 그렇죠. 기택 가족이 여러 가지 계략을 통해 박 가족의 집에 접근하게 되지만 그들의 노력은 결국 비극으로 이어집니다. 영화 속에서 기택 가족은 박 가족의 화려한 삶을 꿈꾸지만 결국 그들은 오히려 그들 사이의 벽을 더욱 깊게 만들 뿐입니다. 인도에서도 마찬가지로 저소득층 가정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좋은 교육을 받을 기회를 전혀 가지지 못하고 그 결과로 사회적 이동성이 제한됩니다. 교수님, 그런 친구들이 주변에도 있어요. 우리 사회가 그런 구조적 문제를 안고 있다니 정말 안타깝습니다. 한 학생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예를 들어 인도의 초등학생 중 약 25%가 학교에 다니지 않으며 이 문제는 특히 저소득층 가정에서 더욱 심각하게 나타납니다. 그들은 꿈을 꿀 수조차 없는 현실에 갇혀 있습니다. 마치 기택 가족처럼 기회를 쫓는 것이란 현대 인도에서 종종 실망으로 끝나는 꿈에 불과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그런 현실을 바꾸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른 학생이 질문하자 제가 이어서 설명했습니다. 영화의 마지막 장면은 사회적 불평등이 어떻게 비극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기택 가족의 비극적 결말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 삶의 배경에 깔린 사회 구조의 문제를 드러냅니다. 인도 사회에서도 이러한 비극이 존재하고 특히 빈곤층의 아이들은 생존을 위해 치열한 경쟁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결국 기생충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의 불평등을 외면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문제를 인식하고 행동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죠. 한 학생이 진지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정확해요. 결국 기생충은 인도 사회에서도 여전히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왜 이런 불평등을 계속해서 받아들이고 있는가? 이러한 질문은 단순히 한국의 문제로 국한되지 않고 인도와 전 세계 모든 사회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제가 강조하자 학생들은 진지한 표정으로 서로의 의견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나니 우리가 당면한 문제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 봐야겠어요. 한 학생이 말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은 단순히 수치에 그치지 않습니다. 제 주변의 친구들 중에서도 교육의 기회를 가지지 못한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그들은 단순히 생계를 위해 힘겹게 일하며 미래를 꿈꿀 겨를조차 없는 현실에 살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영화 기생충에서 기택 가족이 박 가족의 삶에 접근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과도 유사합니다. 그들의 노력은 결국 비극으로 이어지고 그 과정에서 빈부격차의 쓴맛을 강하게 느끼게 되는 것이죠. 이런 대화는 저에게 큰 의미가 있었어요. 우리는 인도의 현실을 직시해야 하고 그 안에서 우리의 문제도 고민해야 하니까요. 교수님, 여기에서 우리가 느끼는 불편함이나 문제들이 단순히 개인적인 고민에 그치지 않는 것 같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구조와 직결된 문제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느 학생이 발표했어요. 네. 이제 우리는 이러한 구조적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강조하며 다음 주제로 넘어갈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 삼성 파업 사태와도 연결 지어볼 거예요. 이를 통해 우리가 직면한 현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볼 수 있겠죠. 학생들의 반응이 기대에 차 있음을 느끼며 수업을 이어갔죠. 최근 인도에서 삼성의 파업 사태가 큰 이슈로 떠올랐습니다. 뉴스에서도 많이 보도되고 있죠. 네, 오늘 아침에도 뉴스에서 나오는 걸 봤어요. 무려 2024년 1월부터 파업을 했다고 하던데요. 어느 학생이 적극적으로 이야기하자 여기저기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죠. 저는 파업 중이라는 건 아는데 구체적인 내용을 몰라요. 도대체 어떤 문제가 있길래 그렇게 오랫동안 파업을 하는 거죠? 그 정도면 기업 측에서 단단히 잘못한 거 아닐까요? 한 학생이 질문했어요.
이 사건은 단순한 근로자들의 권리 주장을 넘어서 인도 사회의 복잡한 정치적, 경제적 현실을 드러내는 중요한 사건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제가 수업을 시작하며 강조했습니다. 학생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먼저 첸나이 삼성 공장 근로자들이 요구하는 조건을 알아볼 필요가 있겠죠. 그들이 요구하는 조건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서로 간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따져볼 수 있으니까요. 삼성 첸나이 공장에서는 약 1,000명의 근로자들이 파업에 참여했어요. 이들은 주로 높은 임금 인상과 근로 조건 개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수위는 실제 경제 상황을 감안했을 때 현실적이지 않다는 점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설명하자 몇몇 학생들은 놀란 표정을 지었죠. 현재 이 공장에서 근로자들이 요구하고 있는 임금은 월급 8만 루피입니다. 현재 평균 월급이 4만 루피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현재 임금의 2배를 달라는 뜻이죠. 학생들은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8만 루피라니요? 정말 터무니없네요. 한 학생이 말했죠. 인도 근로자들의 평균 임금이 3만 루피인데 그럼 4만 루피도 많이 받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8만 루피라니요. 그럼 평균 근로자들보다도 2.8배 더 많이 달라는 거잖아요. 완전 도둑놈 신보 같은데 현실적으로 이런 임금 인상이 가능한 건가요? 다른 학생이 질문했어요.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수치죠. 그리고 인도 평균 임금이 3만 루피라는 것도 평균의 수치일 뿐이에요. 많은 저임금 노동자들의 월급은 만루피, 약 120달러밖에 안 되는 상황에서 살고 있거든요. 그리고 현재 받고 있는 4만 루피의 임금도 다른 산업 부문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밝혀졌어요. 삼성의 경제적 현실이나 인도 내 다른 기업의 임금 수준과는 동떨어져 있죠. 제가 대답했어요. 근로 조건 개선도 요구했다면 돈을 많이 주는 대신 근로 환경이 열악한 게 아닐까요? 다른 학생이 질문을 했어요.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하지만 삼성 첸나이 공장에서는 근로자들이 주 48시간, 즉 하루 8시간씩 주 6일 근무하고 있습니다. 이 기준은 인도의 노동법의 표준 근로시간인 주 48시간에 해당하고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채택하고 있는 근무 조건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알 거예요. 이 노동법을 지키는 곳이 잘 없다는 것을요. 실제로 제조업, 서비스 분야와 같은 곳에서는 많은 근로자들이 초과 근무를 하여 주 60시간 이상 일하는 경우가 흔하죠. 농업 분야의 경우 일부 농민들은 하루 12시간 이상 일하기도 하고요. 그럼 근로시간도 적법한 범위인데 그들은 어떤 요구를 하는 건가요? 미간을 찌푸리며 학생이 질문했어요. 현재 주 48시간의 근무를 30시간으로 줄여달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주 5일, 하루 6시간 근무를 하겠다는 건데 이런 근무 형태는 전 세계에서도 일부 소수의 기업이 검토 중일 뿐 아직 전통적인 근무 형태로 자리 잡은 건 아니에요. 그리고 현재 삼성은 이미 법정 기준 이상의 휴가를 제공하고 있는데 근로자들은 연차와 병가를 포함하여 더 많은 휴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제가 설명했어요. 교수님, 그들의 조건을 알면 알수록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마치 삼성에 근무하는 게 특권이라도 되는 듯 행동하는 것 같기도 해요. 학생들은 여전히 의아하다는 반응이었죠. 아마 많은 분들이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꼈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처음엔 그들에게 뭔가 합당한 이유가 있을 거라 생각했지만 실상을 알면 알수록 이해할 수가 없으니까요. 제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을 이었습니다. 이런 요구가 정말로 근로자들의 권리를 위한 것인지 아니면 다른 정치적 목적이 있는 것인지 의문이 드는 부분이죠. 특히 삼성은 이미 훌륭한 복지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 추가로 이렇게 높은 급여를 요구하는 것이 합리적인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맞아요. 사실 제 친척이 삼성 공장에 일하는데 처음 입사가 결정되고 엄청 좋아했거든요. 돈도 많이 주고 기숙사도 주고 밥도 다 챙겨준다고요. 연말마다 보너스도 따로 챙겨주고 인도에선 이런 회사를 찾을 수도 없는데 신의 직장에 일하게 됐다면서 삼성에 대해 얼마나 칭찬을 했는지 몰라요. 어느 학생이 말했어요. 실제로 삼성은 근로자에게 많은 혜택을 줬어요. 삼성 공장은 의료보험, 연금, 그리고 정기적인 교육, 프로그램 등 다양한 복지를 통해 근로자들의 삶의 질을 높이고 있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연간 보너스나 성과에 따른 인센티브를 지급하고 있죠. 이렇게 많은 혜택을 받고도 불만을 제기하는 것이 과연 정당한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제가 설명하자 학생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경청했죠. 또한 이들은 추가적인 요구사항으로 더 많은 휴가와 쾌적한 작업 환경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요구가 현실적일까요? 제가 질문하자 한 학생이 말했습니다. 삼성은 이미 많은 복지를 제공하고 있잖아요. 이들의 요구가 지나치게 과장된 것처럼 보이네요. 맞아요. 그 점이 바로 우리가 고민해야 할 부분입니다. 제가 덧붙였습니다. 이러한 요구는 기업의 생산성과 지속 가능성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근로자들은 현재의 근로 조건과 복지를 충분히 누리고 있으면서도 과도한 요구를 하려는 것은 단순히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차원을 넘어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근로자가 사망할 경우 유가족에게 보상금을 지급하라는 요구 같은 게 해당되죠. 삼성은 이미 생명, 보험 및 퇴직금 제도를 통해 유가족을 지원하고 있는데 이 추가적인 보상 요구는 더욱 터무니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근로자들의 요구가 뻔뻔하네요. 어떻게 그런 요구를 할 수 있죠? 현실적으로 가능해 보이지도 않는데 계속 요구하는 게 이상해 보여요. 소문으로 정치적 압박이 있다던가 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 있는데 그게 진짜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느 학생이 말하자 다른 학생이 맞장구 치며 말했어요. 맞아요. 저도 들었어요. 정치적인 세력이 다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뒤에서 조종한다는 얘기를 들은 적 있어요. 진짜 다른 목적이 있는 건가요? 그렇다면 이 파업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복잡한 문제인 건가요? 고개를 갸웃거리며 말했어요. 맞아요. 이 파업이 단순히 근로 조건 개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인도의 더 넓은 정치적 맥락 속에서 이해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학생들의 반응을 보며 강조했습니다. 일부에서 이야기하길 이번 파업이 단순한 근로자들의 권리 주장이 아닌 특정 세력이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정치적 압박이요? 한 학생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파업이 진짜 목적인 게 뭐죠? 이런 정치적 압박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노동자들의 요구는 진정한 권리 주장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제가 대답했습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 단순히 삼성과 노동자 간의 갈등을 넘어 인도 사회 전반의 구조적 문제와 연결되어 있다는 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구체적인 정황이나 근거가 있는 건가요? 아니면 단순히 교수님의 생각이신 건가요? 어느 학생이 질문했어요. 좋은 질문입니다. 지금 삼성 노조의 조건이 터무니없다는 것 외에도 여러 정치적 압박이 있었음을 시사하는 구체적인 정황이 드러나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CITU의 개입은 그 논란의 중점이 되고 있죠. CITU는 인도에서 가장 큰 노동조합 중 하나로 인도 공산당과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활동은 공산당의 정치적 목표와 맞물려 진행될 때가 많아요. 또한 CITU는 자주적인 경제 발전을 주장하며 외국 기업의 지배를 배격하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근로자의 환경 개선을 위한 파업으로 보이지만 사실상 터무니없는 요구를 통해 협상이 결렬되고 외국 기업이 인도에서 철수하도록 만드는 게 목적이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제 설명에 학생들은 충격을 받은 듯 했어요. 왜 협상이 이루어지지 않을 터무니없는 주장을 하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는데 협상이 결렬될 수밖에 없는 조건을 제시함으로써 삼성이 인도를 떠나게 만드는 전략은 정말 소름이 돋습니다. 이제야 그들이 왜 그런 터무니없는 요구를 했는지 알 것 같아요. 어느 학생이 착잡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네, 상황이 이렇다 보니 현재 인도에서의 삼성 파업은 단순한 근로자들의 권리 주장을 넘어 해외 기업들이 인도에서 활동하는 데 있어 중대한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삼성의 인도 사업 철수 가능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파업 사태가 계속되면 외국 투자자들은 어떻게 나오게 될까요? 제가 질문했어요. 삼성의 파업 사건이 결국 사업 철수로 이어진다면 많은 근로자들이 실직하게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 생계가 위협받는 사람들이 생기겠죠. 삼성은 인도에서 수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고 있으니까요. 어느 학생이 대답했어요. 아마 다른 나라 기업들도 삼성처럼 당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을까요? 인도를 안정적인 투자처로 여기지 않을 것 같아요. 결국 우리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고 일자리 감소와 투자 위축으로 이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학생도 이어서 대답했어요. 그렇죠. 삼성 같은 대기업이 빠지면 외국인 투자자들도 인도를 위험한 시장으로 인식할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더 많은 기업들이 철수하게 될 수 있고 이는 인도 경제에 심각한 타격을 줄 것 같습니다. 다른 학생이 덧붙였습니다. 정확합니다. 실제로 해외 기업들은 근로 환경과 안정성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삼성 같은 대기업이 빠지면 외국인 투자자들도 인도를 위험한 시장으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삼성처럼 글로벌 기업이 이러한 터무니없는 요구를 몇 개월간 지속하는 파업에 직면하게 된 이상 다른 기업들도 인도의 시장에서 철수하는 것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인도 경제는 더 큰 타격을 받게 되겠죠. 젊은이들의 일자리가 줄어드는 악순환이 발생할 거예요. 그럼 교수님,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정부는 그동안 뭐 했죠? 한 학생이 다소 흥분한 듯 질문했어요. 이런 상황에서 인도 정부의 대처가 아주 중요합니다. 정부는 최근 파업 사태에 대해 중재에 나섰지만 그 대응이 충분한지에 대한 의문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초기 대응이 미비했으며 파업이 확대되는 상황에서도 정부의 명확한 입장이 부족했으니까요. 이렇게 지체된 대응은 파업 사태가 악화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적 목적이 있다고 의심받는 상황에서 이런 아쉬운 대응은 더욱 더 의심을 살 수밖에 없죠. 제가 말했어요. 교수님 말씀에 공감해요. 왜 인도 정부가 보다 적극적으로 노동자와 기업 간의 갈등을 중재하지 않았는지 그 점이 정말 아쉽습니다. 이런 사건을 통해 인도의 구조적 문제와 그에 대한 대처 방안이 부족하다는 것이 다시 한번 드러나는 것 같아요. 학생의 반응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단순히 근로 환경 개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 상황과 맞물려 있다는 점에서 더욱 복잡합니다. 최근에 정부에서는 파업 근로자들을 구금하는 조치를 취했지만 시기적으로 이미 늦은 것 같아요. 인도 정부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업과 근로자 간의 갈등을 조정하고 불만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하죠. 외국 기업이 인도를 매력적인 투자처로 생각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결국 삼성의 파업 사태는 단순한 근로자 권리의 문제를 넘어 인도의 경제적 미래와 국제적 투자 환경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중대한 사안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학생의 반응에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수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수업은 저에게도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인도의 현실을 직시하며 빈부격차와 사회적 불평등에 대한 논의를 시작하는 계기가 되었으니까요. 또한 노사 관계에서 상생의 필요성과 글로벌 기업이 인도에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큰지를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정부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개입하는지가 향후 인도 경제에 미칠 나비 효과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파업을 지켜보면서 우리 사회의 노동 환경에 대한 인식이 변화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노동자들의 권리는 물론 중요하지만 이러한 권리는 기업의 지속 가능성과 상생의 관계 속에서 보장되어야 한다는 점이 분명히 해야 합니다. 특히 삼성과 같은 글로벌 기업의 존재는 지역 경제를 넘어 인도 국가 경제의 필수적인 요소인 만큼 이번 사건을 계기로 노동 환경과 기업 간의 관계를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부디 인도 정부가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번 인도 파업의 방향성과 방법이 잘못되었음을 분명히 인정하고 이에 대한 책임을 통감해 주기를 바랍니다. 정부가 이러한 사태에 대해 진정으로 반성하고 대처하지 않는다면 인도의 노동시장은 불안정한 상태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사회적 대화를 통해 양측의 입장을 조율하고 근로자들의 권리와 기업의 지속 가능성이 공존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인도의 미래는 이러한 상생의 기반 위에서 더욱 밝게 빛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정부가 신속하고 효과적인 조치를 취해야만 사회적 신뢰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삼성의 존재는 인도 경제에 필수적인 만큼 이들이 지속적으로 남아 지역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인도 정부가 모든 노력을 다해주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